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일념삼천 에, 천태 스님의 마하지관에 의해서 일념삼천 사상과 화엄경에서의 세계는 어떻고 법화경의 세계는 어떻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천대천 세계 그렇게 얘기를 해요. 특히나 우리 젊은 사람들이 어, 이 불교의 가르침이 아니더라도 에, 불교에 잠시라도 좀 귀를 하셔서 어, 이런 법을 조금 알면 에, 굉장한 음, 세상의 큰 문을 아마 에, 느낄 수 있을 것으로 스님은 생각합니다. 우선은 어, 화엄경에서는 어, 지옥, 아귀, 축생, 수라, 인간, 천상 이렇게 해서 육도, 거기서 성문, 연각, 보살, 부처님 세계 이래서 십법계 그럽니다. 어, 성냄과 진해로 인해서 지옥에 떨어지고 노여움의 세계죠. 에, 탐욕에 의해서 아귀지옥에 떨어지고 에, 본능대로 움직이는 세계라고 그래서 축생의 세계라고 그러는데 에, 우치에 의해서 축생이 되고 어, 이기심으로 서로 으르렁대서 다툼의 세계를 수라세계, 그리고 평정한 어, 이상의 미혹이 일어나지면 어느 정도 고칠 수 있다 해서 인간의 세계, 그 다음에 환희의 세계를 일시의 기쁨으로 충만한 상태를 얘기를 하는데 천상의 세계를 말씀합니다. 이렇게 올바르게 도를 배우는 것을 성문의 세계, 경험이나 에, 문득 아, 뭐 전생의 인연에 의해서 문득 깨쳤다, 연각의 세계, 또 사람을 위해서 쓴다, 음, 이렇게 보면 되겠죠. 어, 보살의 세계, 어, 세상을 이롭게 한다, 보살의 세계. 그 다음에 절대 자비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어, 세계, 불세계, 부처님 세계, 이렇게 해서 십법계라고 그럽니다. 근데 <clears throat> 에, 부처님의 화엄경의 세계는 법계 연기와 인드라망사상이 이제 되어 있는데 사사무애법계라고 그러죠. 하나의 티끌 속에 우주가 있고 한 마음 속에 삼천세계가 있다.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 한, 그러니까 지옥 세계를 또 열, 열 개를 나누고 아귀의 세계를 열 개로 나누고 축생의 세계를 열 개로 나누고 쭉 그렇게 해서 백 개가 됩니다. 어, 백 가지의 세계를 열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법화경의 세계로 들어오면요, 어, 굉장히 또 광대해집니다. 이제 방편품에, 에, 화석류품에서 시작해서 방편품에 에, 들어가면 <clears throat> 이, 이 화엄경 이 백 개에 대해서 각도 어, 십여 시 그래가지고 어, 또 열 개로 또 나눠요. 그래서 십여 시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에, 에, 백에, 백, 어, 백 개 곱하기 십여 시 그러면 천여가 된다. 이렇게 에, 말씀을 할 수 있습니다. 불변의 세계, 진여의 세계를 여, 여야할 여자, 어, 천 가지의 여, 천여가 된다. 지도론에 보면 삼종세관으로 삼천제법설이 되는데 우선, 어, 십여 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여시상, 여시송, 여시체 쭉 이래서 상성, 체력, 인연, 과보, 제일, 어, 나중에 본말 구경 등 이렇게 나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존재는 반드시 모습을 띈다 해서 여시상. 다음에 모습이 있으면 성질이 있다. 예, 물성이 있다. 그래서 여시성 그럽니다. 그 다음에 이 성질이 있으면 반드시 거의 그 주체가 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시체. 체는 또 어떠한 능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여시력. 다음에 체와 체 사이에 일어나는 능력의 현상으로 일어나는 원인이 되는 게 여시인. 그 다음에 인으로 인한 기회와 조건이 따르는 게 연 그래요. 그래서 인연 할 때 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시연.
인이 있어서 연을 얻어서 그 다음에 결과를 실현하는 것을 여시과, 그 다음에 결과 후에 남는 영향을 가만히 보라. 결과 후에 남는 영향을 여시보라 합니다. 다음에 본말 구경 등 법대로 되는 것은 모두 하나로 돌아간다. 모두 같다. 이렇게 해서 십여 시가 되는데, 에, 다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십 개의, 십 개의, 어, 열 가지 이, 이, 나눠서 백 개가 되죠. 아까 화엄경에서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백 개의 또 십여 시를 법화경에 오면, 어, 이 곱하기 십여 시 하면 천 개가 되죠. 그래서 또 삼세간 이러는데, 어, 삼세간은, 에, 이 오음세간, 그러니까, 어, 오음세간, 중생세간, 국토세간을 삼, 삼종세간이라고 그러는데, 이걸 곱하기 삼을 하면 삼천 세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삼천대천세계 이렇게 나는 어마어마하죠. 예, 잠시 이제, 어, 오음세간, 중생세간, 삼종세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 에, 생활 환경이나, 그러니까 색수상행식의 세계를 오음세간이라고 그래요. 어, 우리 개인들 간의 마음과 마음이 영향을 미치게 되죠. 중생세간에 대해서는 중생개체들의 세계를 말씀하시는데 사회나 국가 정도가 되겠죠. 그 다음 국토세간, 그러니까 어, 중생세간이 많아지면 어, 예, 국가와 국가, 그러니까 환경, 국가와 국가 간의 환경, 뭐, 즉 물질, 크게 봐서 이제 물질의 세계가 되겠죠. 어, 그걸 국토세간이란다. 그래서 이 삼종세간, 이렇게 유식의 그 지도론에 보면 삼종세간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에, 천태 스님의 마하지간 지관에서 보면 그 이 일념삼천의 꽃은, 어, 이 꽃은 이걸 꽃이라고 보면, 예, 이 꽃은 법화경의 뿌리에서 자라난 꽃이다. 이렇게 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이 우리가 얘기하는 이 세계가. 아, 그래서 스님은 아, 좀 우리 좀 젊은 사람들한테 이런 세계를 알려주면, 음, 지금 이제 에, 고전물리학을 지나고 지금 이제 현대물리학 쪽에 어, 이제 이, 그 여러 가지 이제 어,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서 어, 여러 가지 만들어내는 이런 세계를 어, 접할 수 있게 되고, 에, 옛날에 이제 우리 불교 쪽에 큰 단체의 그 회장님으로 계시던 어, 지금 우리나라 제일 큰 회사의 이제 여사님께서 말씀하신 글을 스님이 들은 적이 있는데, 에, 그 창업자 되시는 그 시아버님께서는 이 금강경을 가지고 어, 하나의 별을 만들었고, 또 이제 남편 되시던 그 이제 회장님은 이 법화경 세계를 가지고 큰 또 하나의 별을 만들었다. 어. 그게 지금 어, 물론 이제 그 이 별이라 하니까 또 이제 어느 회사인지 잘 아시겠지만은 지금 우리가 휴대폰을 쓰고 있다든지 어, 이런 음, 문제도 이제 양자물리학을 지나서 이, 이 법화경의 세계, 이, 이 삼천대천 세계를 알면 어마무시한 그런 세계가 그 일어날 수 있는 게 모두 하나로 돌아간다는 어, 그런 어, 개념 철학을 넘어서 어, 스님이 뭐 그 불교의 가르침이 이렇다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젊은 우리 세대들은 이런, 이런 세상을 좀 참 아셨으면 좋겠다 하는 그 바람입니다. 아무튼 어, 일념 삼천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 한 생각에 이 삼천대천 세계가 어, 에, 일어나는 것이 어, 상대적인 것이 곧 절대적인 게 되고 절대적인 것이 곧 상대적인 것이 된다. 이런 말씀을 어, 드리고 싶어요. 어, 그래서 이게 이제 어, 판흥의 그, 이, 이 판흥 스님의 그 은완 리성설이라는 그 공안을 가지고 이, 이 백암록 그 제십삼 칙에 나오는 얘긴데요. 예, 은대접 속에 눈을 담은 듯 눈을 소복히 담는다. 예, 명월장 추수라. 밝은 달이 가을 물결 속에 잠긴 듯하다. 음. 그래서 너무나 분명하고 투명하지만 어, 잡을 수 없는 그 경지, 그거를 어, 이 우리 반야심경 아시죠? 그 반야심경에 색즉시공 공즉시색이로다, 이 말로 대치가 되고, 또 일념삼천으로 대치가 되고, 삼천대천 세계가 하나로 돌아가는 걸로 대치가 될 수 있겠죠. 예, 이 공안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에, 글쎄 그 말로 이렇게 풀어낼 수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어, 스님이 에, 이, 알고 있는 데까지 한번 풀어봐 드리겠습니다. 음, 무슨 얘기냐면 어, 이렇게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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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양자물리학하고 굉장히 이제 이렇게 관계가 있겠죠. 그래서 어, 스님이 옛날부터 어, 우리 불교대학에서 우리 법우님들한테 얘기하는 게, 불교는 어, 천체물리학이고 우주과학이고 이 모든 걸 넘어서 과학의 본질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그 이천육백 년 전에 부처님께서는 어떻게 이걸 다 꿰뚫어 아셨는지 어, 찬탄에 에, 공경에 맞지 않습니다. 음, 정말 너무너무 큰 세계가 에, 이 한 티끌 속에 이 우주가 있고, 이 우주 속에 하나의 에, 한 마음 속에 이 삼천 대천 세계가 아, 있다. 어, 이걸 또 과학적으로 또 풀어낼 수 있는 우리 젊은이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화엄경의 세계는 백 개, 또 법화경, 어, 법화경의 세계는 거기에 곱하기 십, 그 다음에 어, 삼천대천세계 삼종세간으로 곱하기 삼 하면은 삼천세계가 하나로 돌아간다는 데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렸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 벽암록에 대해서 조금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